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coughs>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은혜가 있을 겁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맥체인 합시다. <clears throat> 네. 맥체인 말씀 열심히 읽고 계시죠? 네, 우리 구역장님들이 연말에 열심히 읽으신 분들 추천해 주세요. 시상을 할 테니까. 자, 대영제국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빅토리아 여왕, 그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요, 종종 궁궐을 나가서 민정사찰을 하면서 이 백성들과 대화하는 것을 즐겼다라고 합니다. 하루는 신앙이 좋기로 소문난 한 여인의 집을 불쑥 방문했습니다. 이 여인은요, 여왕의 방문에 몸둘 바를 몰라 했지만 이 여왕이 부드러운 미소로 대화를 이끌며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 여왕이요, 대뜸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을 방문한 손님 중에 가장 귀한 분은 누구인가요? 자, 여왕이 이렇게 질문한 건 이 여인이 신앙이 정말로 좋은가 테스트하려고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 그거야 당연히 여왕님이시죠. 제 생애 최고의 손님이십니다. 그 대답을 듣고 이 여왕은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좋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대답을 기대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여왕이요, 아니 예수님이 아니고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요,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 집에 방문한 손님이 아니라 늘 저와 함께 하시는 주인이십니다.
순간 이 말을 듣고 이 여왕은 크게 감동을 했고요. 궁궐로 돌아가서 이렇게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 저는 오늘 가난한 여인을 위로하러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천사입니다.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이 나라의 세세토록 주인이 되어 주시고 이 궁궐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그리고 평생 이 왕관을 주님의 발 앞에 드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가정, 우리 사업장에 예수님을 손님이 아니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주인 아니십니까? 주인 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이 기뻐하신 교회로 우리 교회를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과 더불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힘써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laughs> 자, 이와 같은 삶이 진정 복된 삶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우리를 훈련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시며 그러므로 진정 복된 삶, 복된 가정, 복된 교회 세워 가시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먼저 15절 말씀 한번 주목하면 좋겠는데, 자, 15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자, 곧 요셉은요, 그 형들을 억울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왜 이런 일을 했느냐고 형들에게 호통을 치며 물었는데, 근데 사실 이 질문은요, 형들이 요셉에게 할 질문이죠. 이 말씀은요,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을 읽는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질문 아니겠습니까? 왜? 왜 형들에게 이런 누명을 씌우고 왜 한계 상황으로 몰아갔는가? 형들이 그 옛날에 잘못한 것에 대해 복수하는 것은 분명 아닌데, 이미 므낫세, 요셉은 다 과거의 일 잊었는데, 그럼에도 이렇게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아가고 이를 통해서 형들을 곤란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요셉이 의도한 목적은 무엇인가? 결국 이 요셉의 의도, 이 목적은 하나님의 의도이고 하나님의 목적인 것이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가?
자, 결국 이 말씀은요, 오늘 우리의 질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시는 겁니까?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는 겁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속에서, 우리가 겪는 여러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의 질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내용 <clears throat> 다 아시지만 혹 모르시는 분들을 좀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말씀 떠올리시면서 들으시면 이해가 빠르실 텐데, 자, 양식이 떨어져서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을 찾은 요셉의 형들은요, 뜻밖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요셉은요, 그들을 집으로 초대하여 잔치를 베풀고요, 따뜻하게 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풍성하게 양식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종에게 명령을 했는데, 자, 근데 형들에게 각자 가져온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무엇보다 자신의 은잔을 이 베냐민의 짐 속에 넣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다음날 아침 환대를 받은 이 형들은요, 걱정한 것과 달리 양식을 구하는 일이 잘 풀렸다라고 안도하며 각자 그 양식이 담긴 짐을 가지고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자, 근데 얼마 되지 않아 요셉의 관리들이 급히 쫓아갔고, 너희가 총리의 은잔을 훔쳐갔다! 그들을 도둑으로 몰아갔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펄쩍 뛰면서 그런 일 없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결국 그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이 되었고, 베냐민과 그 형들은 절망 속에서 요셉 앞에 서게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읽지 않은 앞에 우리 오늘 본문 이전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바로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는데, 요셉의 의도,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의도, 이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어서 도둑으로 몰아간 의도, 그 의도는 무엇인가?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 의도가, 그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요, 야곱의 이 12 아들을 통하여 12지파 공동체를 이루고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구원의 백성, 그 모델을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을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흉년의 때 애굽으로 이주시켜서 애굽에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렇게 번성시키고자 하셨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이 거룩함이고 하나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약속을 이루고 축복을 누리며 번성하기 위하여 그 죄를 씻어내야 합니다. 그 죄를 숨겨두고 묻어두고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은밀히 숨겨두었다고 아무도 모른다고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함 받아야 합니다. 이를 통하여 거룩함의 길에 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됨, 하나님의 백성으로 12지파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하는데 그들 사이에 시기와 미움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반목하고 대립하고 자기 욕심, 이기적 욕심으로 자기만 생각하고 등등 이 모든 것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 축복의 백성, 진정 구원의 공동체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곧 이전에 요셉의 형들을 생각해 보면요, <clears throat> 시기와 미움으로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요. 그러다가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한 가족이요, 한 형제로서의 그 하나됨과 사랑 이런 것 전혀 없었습니다. 그 동생을 살리겠다고 형들 중 그 누구 하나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루벤이요 맏형으로서의 책임 때문에 요셉을 죽이지 못하게 한 것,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울부짖는 이 동생 요셉의 간청을 외면했고요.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서 자기 이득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는 요셉이 짐승에 찢겨 죽었다고 태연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고, 그래서 형들은 자신들의 죄가 숨겨지고 묻어졌다, 우리 외에는 아무도 모른다, 그렇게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죄는요, 덮는다고, 그렇게 덮는다고 덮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른다고 정말 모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를 덮는 것으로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12지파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하는 이들의 죄를 드러내고자 하신 겁니다. 아프지만 고통스럽지만 드러내어 잘라내고 치료하고자 하신 겁니다. 철저히 그들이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이를 통하여 죄를 용서받고 이를 통하여 거룩한 공동체 이루어가도록 이끌어 가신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요, 지금 요셉의 형들을 몰아붙이신 겁니다. 요셉이 그 옛날 당했던 그 억울함을 그 형들도 동일하게 당하도록, 그렇게 느끼도록 이끌어 가신 겁니다. 이를 통해 그들의 죄, 그 옛날 요셉에게 행한 죄, 이것 돌아보고 끄집어 내신 겁니다. 자, 한번 말씀 볼까요? 16절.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자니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자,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다. 그 숨겨진 그들의 죄, 동생 요셉을 억울하게 노예로 판 죄, 그리고 꼭꼭 숨겨두고 묻어둔 죄, 이 죄를 끄집어 내셨다는 것. 이들이 이를 후회하도록, 회개하도록, 그러므로 이 죄를 회개하고 그 형제들이 이루어가야 하는 이 12지파 공동체를 거룩한 공동체로 이루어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셨다는 겁니다. 또한 이전에는요, 이 형제들에게 형제애가 없었습니다. 서로 다른 어머니에게서 태어나 시기하고 경쟁하고 질투하고, 특별히 야곱이 누구보다 사랑했던 아내가 라헬이잖아요. 그 라헬에게서 태어난 이 요셉, 이 요셉을 참 많이 미워했습니다. 요셉이 어린 시절 조금 미성숙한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또 그 형들의 잘못 들추어내기는 했지만, 오히려 그 잘못 깨닫고 돌아보고 조금 미운 짓 해도 동생이니까 좀 이뻐해주고 품어주고 해야 하는데 이런 끈끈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이스라엘 공동체는요, 서로 사랑하며 서로 아끼며 귀하게 여기는 공동체입니다. 형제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또 형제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나서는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몰아가신 겁니다. 극한의 상황으로 몰아가신 겁니다. 라헬의 또 다른 아들 요셉의 동생 이 베냐민, 그에게 누명을 씌워서 그가 어려운 상황, 고통의 상황 처하게 하신 겁니다. 그 옛날 요셉처럼 베냐민도 똑같이 한순간에 종이 되어야 하는 그 상황으로 몰아가신 겁니다. 자, 근데 한번 보십시오. 이전에는요, 자신들이 주도해서 요셉을 종으로 팔았던 이 형들이요, 그 누구 하나 희생하는 것 없고 동생에 대한 사랑도 없고 자기 이득만 취하기에 급급했던 이 형들이요, 베냐민이 종이 되어야 하는 이 상황에 이르렀을 때에, 자, 먼저 한번 10절 말씀 찾아볼까요? 10절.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요셉의 형들을 쫓아간 이 요셉의 관원이 한 말입니다. 이 요셉의 관리들은요, 은잔이 발견된 사람만 종이 되고 나머지는 죄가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다는 건 다시 말해 그냥 가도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베냐민에게서 은잔이 발견되었을 때 이 형들은요, 관리들의 말에 따라 자기들은 아무 죄가 없으니까 베냐민만 내주고 돌아갈 수 있었던 그 상황에서 이 형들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옛날 종으로 팔려가는 이 요셉의 절규를 그때는 외면했는데 지금은 다 같이 베냐민과 함께 했습니다. 자, 그리고 16절 다시 보시면요, 하반절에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다 같이 종이 되겠다고 하나된 마음, 결코 그 동생 베냐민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유다는요, 베냐민만 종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돌아가라. 이 요셉의 말에 18절 이하 말씀 읽어보시면요, 생명을 걸고 요셉에게 청을 하며 호소를 하는데, 베냐민은 아버지가 생명처럼 여기는 아들입니다. 베냐민이 집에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 아버지는 슬픔으로 죽을 것입니다. 차라리 저를 대신 종으로 삼고 베냐민을 집으로 돌려보내 주십시오. 20년 전 요셉을 팔아넘겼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버지를 걱정하고 염려하고 자신의 생명을 걸고 형제들을 지키고자 하는 희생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요셉이 그 형들을 극한으로 몰아 시험했던 이유, 다시 말해 하나님이 그렇게 시험하신 이유, 이들에게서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됨을 이루는 것, 그렇게 목숨보다 더 귀한 형제애를 나타내는 것, 그 과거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으로 이 하나된 12지파 공동체를 이루어 가는 것, 바로 이것이 시험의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목적은 단 하나, 이들을 향한 축복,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 12지파 공동체를 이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축복하시는 것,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도요, 축복된 삶이요 축복된 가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누리는 가정으로 세워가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으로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고 우리를 한계 상황으로 몰아가기도 하십니다. 그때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해답은요, 분명합니다. 우리의 숨겨진 죄는 없는가? 우리가 간과한 불의함은 없는가? 그것 돌아보고요, 진실하게 회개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엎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훈련되어야 할 부분은 없는가? 바뀌어야 할 부분은 없는가? 더 희생하고 더 사랑하고 더 나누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이기적인 모습 버리지 못한 부분은 없는가? 이거 돌아보고 바꾸어 가면 됩니다. 이것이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된 백성, 약속의 백성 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그 약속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그 약속에 걸맞는 사람으로 세워가시기 위하여 그 한계 상황으로 몰아가시는 겁니다. 그 어려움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함에 힘쓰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바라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우리를 향한 그 뜻하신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축복된 교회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바람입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거룩함에 힘쓰라. 죄를 돌아보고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이기기를 힘쓰라. 그리고 하나 되기를 힘쓰라. 서로 사랑하고 품어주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며 하나됨을 이루라. 그러면 이를 통해 내가 약속을 이룰 것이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고 12지파 공동체를 이루게 한 것처럼 효성교회를 부흥케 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이 되는 교회로 세워가겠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음성으로 듣기를 소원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조각에 대해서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대리석 속에 있는 천사를 보았고 그 천사가 자유롭게 될 때까지 깎아냈다. 곧 한 사람이요, 위대한 조각가 이 미켈란젤로에게 물었다는 거죠. 어떻게 이처럼 걸작을 만드실 수 있습니까? 그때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나는 이미 대리석 속에 있는 천사를 봅니다. 그리고 그 천사가 자유롭게 될 때까지 필요 없는 것을 깎아낼 뿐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 우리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거룩한 12지파 공동체, 하나된 교회라고 하는 그림, 조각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죄를 드러내고요, 숨겨진 마음과 이기심을 깎아내시고요, 때로는 우리를 극한 상황까지 몰아가십니다. 아플 만큼 깎아내시지만 버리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준비해 두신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된 그 공동체, 바로 이것을 꺼내시려고 하는 작업입니다. 요셉의 형들을 깎아내셔서 결국 서로를 위해 자기 목숨까지 내어놓는 형제들로 세우신 것처럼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깎아내서 아름다운 공동체, 뜨거운 사랑의 공동체 만들고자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의 죄를 덮어두지 말고 내어놓기를 소원합니다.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됨을 선택하고 또 이를 통해 하나님의 손에 아름다운 작품으로 완성되기를 소원합니다. 분명히 확신하는 건 우리가 오늘 이 말씀 따라 거룩함을 선택할 때, 하나됨을 선택하고 우리 안에 서로의 사랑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다운 작품으로, 놀라운 작품으로 우리 교회를 깎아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잠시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숨겨진 죄를 덮지 않고 빛 가운데 내어놓으며 은혜를 통해 거룩한 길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미움과 시기, 상처, 불의함 끄집어내어 치유하게 하시고 정결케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또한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됨을 선택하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내 유익만 구하던 마음은 내려놓고 형제의 아픔을 함께하며 우리 효성교회를 거룩하고 뜨겁게 하나된 12지파 효성 공동체로 세워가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우리 간절함으로 우리 한 3분 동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